하면 최선을 다하는 거죠. 특별히 보니까 장남이나 장녀들은 더 그게 좀 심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장남 컴플렉스라고 부른다고요. 장남만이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그 가정을 책임지려고 하는 그 마음, 그래서 장남 컴플렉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책임감이 있는 거 좋은 거죠. 그러지 않습니까? 누군가에게 뭔가를 맡겼을 때 그걸 책임감을 가지고 감당하는 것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 책임감이 나의 짐이 되어서는 안 돼요. 그 책임감 때문에 뭔가를 억지로 뭔가를 막 해내려고 하는 그런 책임감이 나의 짐이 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책임감이 나에게 짐이 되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책임감 좋습니다. 그러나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만큼 책임감이 나를 억눌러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도 없잖아 책임감이 상당히 강하게 있었던 사람이에요. 지금도 없잖아 있고요. 그런데 청년 때는 유난히 더 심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나 없으면 우리 교회는 안 돌아가 이런 생각 가지고 살 정도로 매일 교회를 갔어요. 그리고 아주 여름 되면요, 교회에서 살았어요. 저희 할머니가 네 얼굴 보는 게 왜 이리 어렵냐 할 정도로 같이 살았는데 그럴 정도였는데 어느 날 군대 가면서요, 이제 나 군대 가면 우리 교회 누가 돌보지? 우리 교회는 누가 하지? 이 마음 가지고 있다가 군대를 갔어요. 웬걸요, 군대 갔다 와보니까 저희 교회가 훨씬 더 좋은 교회로 돼 있더라고요. 수도 훨씬 더 많아졌고 청년들도 더 많아졌고 더 아기자기하게 훨씬 더 재밌게 그렇게 살아가는 교회가 돼 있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야, 내가 쓸데없는 걱정하고 살았구나. 나의 과한 책임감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았구나라는 걸 그때 느꼈어요. 여러분, 엉뚱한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에게 주어진 책임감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책임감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일이 일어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우리의 삶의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내가 잘해서 먹고 사는 것 있죠. 내가 아무것도 안 하면 뭘 먹고 살겠어요. 하지만 그 안에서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땀 흘려야 땅에 솟아 먹는다고 하셨지만 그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땀을 흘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져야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그 다음부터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보면 아담의 이야기보다는요, 아담의 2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범죄한 후에 그 죄가 어떻게 성장해 가는가를 보여줘요.
아담의 범죄가 1세대였다면 2세대에서는 그 범죄가 또 쌓여서 더 커지는 죄로 커져가는 걸 보게 돼요. 그 죄의 결과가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보고요. 오늘은 그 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아담이 쫓겨난 후에 하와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 아들이 누구였냐면 1절에 보니까 가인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가인, 가인 무슨 뜻이냐고요? 성경에 나옵니까? 네, 다시 말씀드릴까요? 여러분, 가인이란 이름 앞에 숫자가 하나 딱 나오죠. 그 숫자 써져 있는 밑에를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얻음이라고 돼 있어요. 얻음. 얻었다는 거예요. 가인을 낳고 내가 얻었다. 뭘 얻었어요? 아들 얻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는요, 그 아들을 어떻게 얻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게 어쩌면 하와의 신앙 고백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으로 인해 내가 아들 얻었다. 이 말의 의미 속에 어떤 의미가 들어있습니까? 그래서 뭐하다? 나 기쁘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아들을 얻었으니 나는 지금 뭐한다? 기쁘다. 너무 좋다. 여러분, 기쁘기만 했을까요? 여러분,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을 낳을 때 있었던 일이 하나 있잖아요. 뭐예요? 해산의 고통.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저주하신 것 중에 하나잖아요. 너가 뭐 할 거다? 해산의 고통이 있을 거다. 3장 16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다. 임신의 고통이에요. 여러분, 그 고생고생해서 낳은 아들이 가인이에요. 그렇게 해서 얻었어요. 근데 뭐가 기뻐요? 힘들었지, 아팠지. 그런데 하와는요, 뭐라고 말해요? 얻었다. 기쁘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녀가 그렇게 고생하면서 낳으면서 어떤 생각했을까요? 그래, 내가 죄 때문에, 내 죄로 인하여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지, 내가 이 고통을 당하지. 그 생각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겠죠.
그 아픔 속에서 그 저주를 기억했겠죠. 그런데요, 여러분, 그 저주를 기억했다라면 또 한 가지가 또 생각났을 것 같아요. 어떤 생각이에요? 뱀에게 했던 저주, 뱀에게 했던 말, 하나님이 뱀에게 했던 그 말, 아울러 같이 생각났어요. 어떤 이야기예요? 3장 15절이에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
아멘.
여러분, 하와가요 아들을 딱 낳고 나서요, 가인을 낳고 나서 기뻤어요. 왜요? 이제는 뭐 했다? 내가 여자의 후손 낳았다. 내가 이제 여자의 후손인 아들을 낳았다. 이제 뭐 할 것이다? 뱀의 머리를 밟아버릴 아들을 낳았다. 이 생각도 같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 고생하면서 낳으면서 내가 이제는 여자의 후손 낳았구나. 내가 그래서 뭐라고 말해요? 누구로 인하여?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했다. 여러분, 여호와로 인하여 득남했습니까? 아니면 아담 때문에 득남했습니까? 엄밀히 말하면 아담 때문이잖아요. 그런데 아담은 쏙 빼버리고 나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했어. 나 하나님 때문에 아들 얻었어. 이게요, 하와의 신앙 고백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요, 이제 나는 이 고통에서 벗어나서 이제 다시 뭐 할 거다? 에덴 회복할 일이 이제 올 거야. 왜? 여자의 후손 내가 낳았잖아 이제. 그러니 이제 뱀의 머리를 밟아버리면 이제 다시 에덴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야 하는 그 기대감까지 같이 가지고 있었던 외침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그런데 여러분, 현실이 어떤가요? 가인을 낳고 난 다음에 에덴이 회복됐습니까? 뱀의 머리가 밟혔습니까? 아니란 말이죠. 가인을 낳았지만 가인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여자의 후손이 아니란 말이죠. 누구예요? 아담의 후손. 아담의 후손. 죄인의 후손이에요. 그러고 나자 뭐 한 거예요? 실망이 되는 거죠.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얻은 아들이라고 생각해서 여자의 후손인 줄 알았는데 낳고 나서 고통스럽게 낳고 나서 보니까 아니네. 키워보면서 느끼는 거예요. 아, 아니구나. 그리고 둘째를 임신했죠. 그리고 둘째를 낳습니다. 둘째도 동일하게 뭐 했어요? 고통스럽게 해서 낳았겠죠. 그리고 그 아들을 낳고 나서 이름을 짓습니다. 뭐라고 지어요? 2절에요. 이렇게 말해요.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동일하게 고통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에요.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했다 말하지 않아요. 아벨 낳았어요. 그냥 가인의 아우 아벨일 뿐이에요. 이제는 가인의 아우인 아벨일 뿐이라고요.
더군다나요, 여러분이 아벨이라는 이름의 뜻이 뭔지 아세요? 성경에 표시가 안 돼 있죠. 가인은 1 해서 숫자 써주고 어둠 해놔놓고 아벨은 그게 표시가 없어요. 근데 무슨 뜻인가 제가 봤더니요, 놀랍게도요, 그 이름의 뜻이 허무예요. 허무. 여러분, 아들을 첫째를 낳고 나서는 얻었다 기뻐가지고 하나님 영광 말미암아 등남했습니다. 그렇게 기뻐하던 그가 둘째 이름은 허무하네. 나 허무해. 그래서 이름이 뭐예요? 아벨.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뭐예요? 아, 허무해. 가인을 낳고 누렸던 기쁨이 사라졌어요. 이제 허무해. 왜요? 가인 낳아서 여자의 후손인 줄 알고 뱀의 머리를 밟아버릴 줄 알았는데 낳아놓고는데도 아무것도 없어요. 에덴 동산 회복도 안 돼요. 이제는 뭐 할 일만 남았어요? 죽는 일밖에 없어요. 허무한 거예요. 그래서 지은 이름이 허무하다. 이제는 죽을 일만 남았구나. 허무하다. 그래서 지은 이름이 아벨, 허무하다. 자녀를 아무리 많이 낳은들 이제 구원의 여망이 없다는 거죠. 내가 가인 낳아서 봐보니까 여자의 후손인 줄 알았더니 아니야. 아무리 내가 아들을 많이 낳은들 그 아들 아무 의미 없어. 이제 허무해. 그래서 둘째 이름이 허무하다, 아벨. 그러니 그를 설명할 때 뭐라고 설명했다고요? 가인의 아우 아벨. 그리고 바로 이어서 뭐가 나와요? 직업 설명해버려요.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 짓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한 가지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게 있다고요. 뭐냐면요, 아벨에 대한 설명이 없는데 유일하게 직업을 설명하는 거예요. 양치는 자. 그런데 여러분, 순서를 잘 보셔야 돼요. 가인 나오고요. 가인이 첫째고 둘째가 아벨이에요. 그러면 직업을 설명할 때도 누구부터 설명해야 될까요? 엄밀하게 말하면 가인부터 설명해야 되잖아요. 가인이 첫째인데. 그런데 아니에요. 바뀌어요. 아벨의 직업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다. 순서가 바뀌어 있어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 이 순서가 왜 중요한지 아세요? 히브리 기록은요, 중요한 걸 가운데다 기록해요. 중요한 걸 가운데 딱 끼워 넣어놓는다고요. 무슨 말이에요? 가인, 아벨, 아벨, 가인. 가운데 누가 있어요? 아벨이 나와요. 그리고 아벨의 직업을 이야기하면서 가인이 양옆에서 둘러싸고 아벨을 기록해 놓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벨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런데 아벨의 직업은 뭐였다고 말해요? 양치는 자예요. 원문 그대로 하면요, 양이 아닙니다. 가축이에요, 가축. 가축을 치는 자라고 표현해야 되는데 우리 성경은 양치는 자 이렇게 표현해놨어요. 왜냐하면 중동 지역의 가축의 대표는 양이거든요. 그러니 양치는 자 이렇게 써온 것 같아요. 그건 아니고요. 엄밀히 말하면 가축을 치는 자예요. 그리고 가인의 직업은 뭐예요? 농사 짓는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가인은 뭐예요? 장남이에요. 장남에겐 유달리 뭐가 강하다고요? 책임감이 강하다고요. 그러니 그는요, 자기 집 식구를 먹여 살려야 될 책임이 있다라고 여긴 거죠. 그러니 뭐예요? 농사 지어야 먹고 살지. 농사 지어야 먹고 살지. 자신이 일해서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그는 뭐 하는 거예요? 농사 짓는 거예요. 저희 삼촌들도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장남, 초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직장 들어갔더라고요. 저희 삼촌들도. 야, 공부해라 그랬는데도 아니요, 제가 먹여 살려야 되니까 직장 가겠습니다 해서 공부하러 안 가고 직장 다녔대요. 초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그리고 한 회사에서 40년을 근무했어요. 야, 저는 저희 삼촌 참 존경해요. 돌아가셨는데 큰 삼촌. 40년을 한 직장에서. 직장에서도 인정했고요. 가정에서도요. 그 삼촌 덕분에 어려움 없이 살 수 있게 됐어요. 장남의 책임감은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여러분, 가인이 그렇게 농사 짓는데 혼자 진 건 아니겠죠. 물론. 아담도 같이 했겠죠. 그러나 그 책임감으로 그는 최선을 다해 농사 지어서 먹고 살았어요. 그런데 반면에 둘째인 아벨은요, 좀 자유롭죠. 내가 가족 먹여 살리지 않아도 돼. 형 아벨, 가인이 농사 지으니까 그걸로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어. 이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으로 뭐 하는 거예요? 가축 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요, 그거 아세요? 그 당시엔 가축을 키워야 될 이유가 없다라는 사실. 왜요? 여러분, 우리들이 가축, 동물을 키우는 이유는 뭔가요? 저희 집에도 닭을 키웁니다만 닭 왜 키울까요? 달걀이 솔솔하거든요. 그 달걀 갖다 먹는 맛이 참 괜찮거든요. 그리고 어느 정도 크면 이제 올여름에 이제 또 잡아야죠. 그것 때문에 키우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엔요, 가축을 기를 이유가 없어요. 왠지 아세요? 가축 먹을 일이 없어요. 가축 먹을 이유가 없다고요. 왜냐하면 언제부터 가축을 먹었냐면요, 사람이 동물을 먹을 수 있게 된 때가 언제냐면 창세기 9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모든 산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언제요? 9장 3절에 나와요. 언제요? 노아의 홍수 이후에요.
그러면 아벨이 가축 키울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의미가 하나도 없는 일이라고요. 그런데 가축을 키워요. 왜 그럴까요? 이유가 뭘까요? 굳이 이유를 찾자면요, 이것 때문 아닐까 싶어요. 1장 28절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다스리라. 여러분이 다스리라 라는 말 속에는 뭔 의미가 있냐면요, 돌보다 라는 의미가 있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러죠? 주위에서 설교 들으신 분들은 기억할 거예요. 이 말을 이해하기 쉽게요, 유진 피터슨이라는 분이 쓴 성경을 새롭게 자신의 방법으로 번역한 메시지라는 책이 있는데요. 거기에 창세기 1장 28절에 이렇게 번역해 놨어요. 이렇게요. 자녀를 낳고 번성하여라. 온 땅에 가득하여라. 땅을 돌보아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사는 온갖 생물을 돌보아라. 뭐 해라? 돌보아라. 아벨은요, 이 말씀을 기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가축을 돌봐주는 거예요. 특별히 양. 왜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양이라는 짐승은요, 얼마나 웃긴 짐승이냐면요, 사람이 돌봐주지 않으면 얘는요, 그냥 죽어요. 늑대가 와서 물어도요, 매 한 번 하고 끝난다니까요. 그리고 애는요, 뻑하면 드러누워 있어가지고요, 드러누워 있으면요, 벌레가 살을 파먹기 시작하는데요, 벌레가 살을 파먹어도 애는 울지도 않아요. 이렇게 멍청한 애가 양이에요. 아니, 사람이 돌봐주지 않으면 애는 어떻게 돼요? 죽는다고요. 아벨은요, 그걸 안 것 같아요. 그래서 애는 돌봐주지 않으면 안 돼. 그래서 가축을 키운 거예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요, 정말 뭐 한 거예요? 헛짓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가인의 입장에서 아벨을 볼 때마다요, 아마 그 생각했을 거예요. 아유, 저 새끼. 쓸데없는 짓거리 하고 있네. 와서 농사나 돕지. 쓸데없이 양이나 보고 있고. 이 생각했을 거라고요. 아무 유익이 없는 일이에요, 사람의 입장에서. 그런데 가축을 키워요. 그리고 나오는 말씀이요, 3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세월이 지난 후에 하고 나오니까 우리는 그냥 쉽게 시간이 좀 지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원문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단순한 시간의 흐름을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었어요. 이 세월이 지난 후에. 오늘 설교 제목이 뭐였어요?
오늘 설교 제목.
모든 날들의 끝으로.
모든 날들의 끝으로부터. 여러분, 이 세월이 지난 후에라는 말이요, 날들의 끝으로부터 이런 뜻이더라고요. 저는요, 이 본문 원문을 보고요, 충격을 받았어요. 죄송하지만 저도 처음으로 원문을 봐봤거든요. 충격을 받았어요. 날들의 끝으로부터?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제가 거기에다 그냥 제목에다가 모든이라는 단어를 하나 더 붙여놨어요. 날들의 끝으로부터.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에게도 뭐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끝이 있어, 이 이야기잖아요. 여러분의 삶에 끝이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아멘.
물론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끝이 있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끝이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 이 말 속에는요, 우리에게도 뭐가 있다? 시간이라는 게 무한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 뭐가 있어요? 끝이 와요. 그 끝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그 세월이 지난 후에라는 말이 단순하게 시간이 좀 흘렀구나 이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날들이 끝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뭔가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본문의 제목을 크게 잡은 모든 날들의 끝으로부터. 세월이 지난 후에 모든 날들의 끝이 있는 그날에, 즉 뭔가를 결산해야 되고요, 뭔가를 셈해야 되는 그 시간이 온 거죠. 지금 세월이 지난 후에. 그 셈해야 될 때, 결산해야 될 때가 와서요, 가인은 뭐 한 거예요? 땅의 소산으로 제물 삼아 여호와께 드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에요. 마지막 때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요구하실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 속에 너는 어떤 걸 내놓을 거야 하고 내놓으라고 말할지 몰라요. 특별히 여기서 말한 제물이라는 단어가요, 그냥 단어가 제물이 아니더라고요. 이 제물이라는 단어를요, 원래대로 번역하려면요, 선물이라고 표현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요, 우리는요, 마지막 세상 끝날에요, 하나님께 뭘 가지고 가야 돼요? 우리 삶의 결산으로요, 하나님께 드릴 뭘 가지고 가야 돼요? 선물 들고 가셔야 돼요. 여러분, 어떤 거 준비해 놓으셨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요, 결산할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거 내가 인생에 살면서 가져온 선물입니다 하고 마지막으로 드려야 될 게 있는데 뭘 준비하셨어요? 어떤 거 드리실 거예요? 선물 뭘로 갖다 드릴 거냐고요, 하나님께.
가인은요, 땅의 소산으로 하나님께 선물 삼아 갖다 드렸어요. 아벨은요, 아벨도 자신이 기른 가축 중에서 드렸죠. 4절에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어요. 여러분 보세요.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다라고 말하는데 번역이 좀 잘못됐더라고요. 첫 새끼하고 단수가 아니고요, 복수로 돼 있어요. 가축의 첫 새끼들과 그 다음에 그 기름으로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엄밀히 말하면 그 중 가장 좋은 기름으로 이 의미예요. 여러분, 아벨은요, 정말 사람이 볼 때는 쓸데없는 일을 했을지 몰라요. 가축 키우는 일, 의미 없는 일. 그런데 하나님께 드릴 때는요, 그 중에서 제일 좋은 첫 새끼들 가져오고요, 가축 그것들 중에서 가장 좋은 기름을 가져다가 하나님께 예물로 드렸어요. 여러분, 모든 날들의 끝날에 여러분은 어떤 거 드리실 거예요? 가인처럼 그냥 내가 먹다가 준비했던 거 그거 갖다 드리실래요? 아니면 아벨처럼 모든 것들의 최고의 것이라고 할 수 있는 첫 새끼들과 가장 좋은 기름으로 가져다가 하나님께 드릴 거예요. 어떤 거 드릴 거예요? 여러분, 이 말 속에요, 어떤 의미가 들어있어요? 가인은 그렇지 않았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지 않습니까? 아벨은 첫 새끼들과 가장 좋은 것 기름으로 드렸다라는 말을 볼 때, 가인은 그런 표현이 안 나오는 거 보면 가인은 그렇지 않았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잖아요. 그냥 먹던 것 그냥 대충 퍼다가 하나님 드린 것 같은 그런 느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건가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그래서요, 그거를 받으셨는데요. 어떻게 받았어요? 잘 보셔야 돼요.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어요. 그의 제물만 받은 게 아니에요. 첫 새끼들과 좋은 기름만, 그래 이거 좋다 내가 받아갈게, 이거 아니었다고요. 뭐도 받았어요? 아벨도 받으셨어요.
아멘.
하나님은 아벨이 준 선물만 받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요, 아벨이 준 선물과 함께 아벨까지도 받으셨어요. 이게 중요해요. 반면에 가인은 어떻게 됐어요? 5절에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과 그의 선물은 받지 않았어요. 여기서 받지 않았다라는 말은요, 강한 부정이 써져 있는 단어예요. 아예 거들떠도 보지 않은 정도예요. 왜 하나님은 가인의 것은 거들떠도 보지 않았을까요? 합당치 않은 거죠.
셈해야 될 때, 결산해 봐야 되는 때, 날들의 끝이 왔을 때 가인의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 안목에, 하나님의 눈에 차지도 않아요. 그러니 받지 않으시는 거죠. 그리고 났는데 가인이 어떻게 해요? 안색이 변했어요. 분해했어요. 화가 났죠. 속상했어요. 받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사람은요, 자신이 죄를 지었으면서도 자신이 오히려 화를 내는 존재예요. 자신이 속상해하는 존재예요. 여러분, 누가 잘못한 거예요? 가인이 잘못했잖아요. 그런데 그걸 받지 않았다고 누가 화를 내요, 지금? 가인이 분을 내요. 가인의 안색이 변해요. 아담도 자신이 죄를 범해놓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고 숨잖아요. 낯을 피했다는 말이 무슨 말이라고 그랬어요? 관계를 끊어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담과의 관계를 끊을지언정 아담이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요? 그런데 아담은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한 아담에게 하나님이 찾아왔듯이 하나님은요, 가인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세요. 어떻게 해요? 6절로 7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를 다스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대한 이야기는 오후 시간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어찌되었건 여러분, 가인은 왜 그러면 그렇게 했을까? 이유가 뭘까? 그는요, 자신의 책임감으로 가족 식구들만 생각한 거죠. 그리고 뭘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거예요. 자신이 열심히 일해서 농산물을 수확한 걸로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 드리려고 생각해보니 뭐 하는 거예요? 아깝죠. 왜? 내가 일했는데 왜 하나님께 드려? 왜 하나님은 아무것도 안 해놓고 이걸 받아가시려고 그래? 왜 달라 그래? 왜 셈한다 그래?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으로 일하는 것, 최선을 다하는 것 좋습니다. 하셔야 됩니다. 최선을 다해서 하셔야 돼요. 그러죠? 그런데요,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세월의 끝날이 와요. 무슨 말이에요? 우리에게도 언젠가 우리 세월의 끝날, 모든 날들의 끝날로부터 뭔가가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가 온다는 이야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는 거죠.
가인처럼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자기 일하는 거 필요해요. 하지만 그 모든 것들 속에 잊어서는 안 되는 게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가인처럼 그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 뭔가 드려야 될 때 그냥 에이 아무거나 하나 내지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아벨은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는 정말 쓸데없는 일 한 것 같고 헛짓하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그는 최선의 것으로, 최고의 것으로 드린 거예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허무한 인생입니다. 아벨의 이름처럼 우리 인생은 허무한 인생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면요, 정말 내놓을 거 하나도 없는 그런 허무한 인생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우리 인생은요, 상한 갈대 같고요, 꺼져가는 심지 같고요, 야고보 사도의 표현대로 하면 흩어지는 안개 같은 존재. 그런 허무한 인생 속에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월의 끝에, 모든 날들의 끝으로부터 우리에게 뭔가를 요구하시는 하나님 손을 내미실 거예요. 그때 여러분, 하나님의 손 위에 무엇을 올려드리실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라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산다라면 우리는 그 손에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어요.
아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어요.
아멘.
아니, 어쩌면 끝날에만 올려드릴 수 있는 게 아니고요, 매일의 삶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어요.
아멘.
매일의 삶이 우리들에게 끝날일 수 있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그 은혜, 자신까지 내어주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이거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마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아멘.